본문 십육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주의 제자들에게 데리고 왔으나 능히 고치지 못하더이다. 은과 금의 문제가 아니라 주님께서 주신 영적인 능력이 없다는 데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제자들에게 귀신을 쫓아내고 병든 자들을 고칠 수 있는 충분한 능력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주님을 의지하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기도해야 할 때 기도하지 않았기 때문에 대적들로부터 조롱거리가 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라고 해서 데려왔는데 능히 고치지 못하더이다. 저 산정현 교회가 하나님, 하나님의 몸된 교회라고 해서 데려왔으나 능히 고치지 못하더이다. 지금도 여전히 우리를 향해 들려오는 그런 소리가 아닐까요? 하나님의 자녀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의지함으로 권능을 행하는 삶을 살아가야만 합니다. 사도행전 오 장 십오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병든 사람을 메고 거리에 나가 침대와 요에 누이고 베드로가 지날 때에 혹 그의 그림자라도 누구에게 덮일까 바라고 예루살렘 부근의 수많은 사람들도 모여 병든 사람과 더러운 귀신에게 괴로움을 받는 사람을 데리고 와서 다 나음을 얻으리라. 귀신 들린 사람들, 병자들을 사도들이 동행하는 길에 뉘어놓고 그 길, 그림자라도 덮이기를 바랬습니다. 왜냐하면 사도들의 그림자만 덮여도 성령의 권능으로 병든 자들이 고침을 받고 귀신 들린 자들이 귀신이 쫓겨나가는 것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초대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의 참된 모습이었습니다. 주님께서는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주님의 약속대로 사도들은, 사도들은 그림자만 스쳐도 병든 자들이 나음을 입는 놀라운 역사를 행했습니다. 충성되고 진실하게 주님을 섬기면 우리도 사도들과 같은 놀라운 능력을 행할 수 있습니다. 만약 능력이 나타나지 않는다면 그것은 주님의 권능이나 성령님의 능력이 사라졌기 때문이 아닙니다. 주님의 권능, 성령의 권능은 그분을 믿고 신뢰하는 믿음에서 나옵니다. 따라서 권능이 나타나지 않는다면 그 이유는 주님의 말씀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시편 사십사 편 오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를 의지하여 우리 대적을 누르고 우리를 치러 일어나는 자를 주의 이름으로 밟으리.
주님의 이름에는 어떤 대적이라 할지라도 능히 짓밟을 수 있는 강한 힘과 능력이 있습니다. 다윗이 골리앗을 이길 수 있었던 것은 자신의 힘이나 자신의 능력이 아니었습니다. 오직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아갈 때 골리앗을 쓰러뜨릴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파송하셨을 당시 제자들도 나사렛 예수의 이름에 귀신도 굴복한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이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은 땅의 능력이 아니라 하늘의 능력입니다. 따라서 우리도 주님의 이름을 온전히 믿고 온전히 의지하면 권능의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주님 앞에 나아가 기도할 때 필요한 것은 오직 하나, 믿음뿐입니다. 따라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으로 능력 있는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왜 우리는 주님 앞에 나아가야 할까요? 모든 문제의 해답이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죄와 사단의 압제 아래서 고통당하는 자기 백성을 구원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마태복음 사 장 이십삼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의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니라. 주님께서는 각종 병에 걸려서 고통당하는 자, 귀신 들린 자, 간질하는 자, 중풍병자 등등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쳐주셨습니다. 그러므로 곤경을 만나거나 실패하거든 두려워하거나 낙심하지 말고 주님께로 나아가십시오. 혹여 근심하고 염려하고 걱정하게 만드는 어떤 문제가 있다면 그것이 무엇이든지 우리 주님 앞에 나아가 간구하십시오. 본문에서 만나는 이 아이는 단순히 아픈 아이가 아니라 귀신에 들린 아이였습니다. 귀신은 이 아이를 죽이려고 자주 불에도 던졌고 물에도 던졌습니다. 심지어 경련을 일으키게 만들었고 거품을 흘리며 발작하게 만들었습니다. 바로 이러한 모습이 사단의 압제당한 자의 모습이요 불행입니다. 따라서 사단의 제물이 되지 않도록 항상 주의할 뿐만 아니라 악한 세력을 이기고 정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악한 세력을 이길 수 있는 길은 성령님의 다스리심과 인도하심을 받는 길밖에 없습니다. 주님께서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고 친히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주님 앞으로 나아가야 하는 결정적인 이유입니다. 어떻게 하면 능력 있는 삶을 살 수 있을까요? 먼저 우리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만 합니다. 본문 십칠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이리로 데려오라 하시니라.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고 쩔쩔매는 제자들과 이를 둘러싼 무리들의 영적 상태에 대한 주님의 통분과 탄식입니다. 믿음이 없다고 하는 것은 전혀 믿음이 없는 불신앙의 상태를 나타냅니다. 그렇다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도대체 무엇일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온 세상의 주인이요 나의 구세주로 모셔드리는 것이 믿음입니다. 믿음은 인간의 가능성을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믿는 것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분을 믿는 믿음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따라서 믿음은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놀라운 역사를 일으킵니다. 믿음은 우리의 기대와 소망의 근거가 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유일한 길이기도 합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로부터 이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믿음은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강한 확신일 뿐만 아니라 보지 못하는 것들을 보게 하는 영적인 눈입니다. 귀신 들린 아들을 둔 아버지는 세상에 이름 있는 의원들을 다 찾아가 보았지만 아무런 도움도 받지 못했습니다. 심지어 예수님의 제자들조차도 그 귀신을 쫓아내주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 앞에 나아가 무릎 꿇고 내 아들을 불쌍히 여겨달라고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마가복음에는 이때의 상황이 더 자세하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아버지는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옵소서라고 간청했습니다. 그러자 우리 주님께서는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께서는 만일 할 수 있거든이라고 말하지 말라. 능히 하실 수 있다고 믿으라고 요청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아이 아버지의 고백이 달라졌습니다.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옵소서.
본문에서 만나는 이 아버지의 모습은 우리와 너무도 닮았지 않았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아이를 고치기 전에 먼저 아버지의 생각과 믿음을 바꿔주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인정받을 수 있는 유일한 수단은 믿음뿐입니다. 큰 믿음을 소유하고 싶다면 크신 하나님을 믿으십시오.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이 되고 싶으시다면 지금도 내 곁에 살아서 역사하고 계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그분을 믿으십시오. 어떤 하나님을 믿느냐에 따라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달라집니다. 어떤 하나님을 믿느냐에 따라서 내 축복의 분량이 결정됩니다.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그분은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는 분이십니다. 문제는 우리 눈에 보이는 것도 믿지 못하는데 어떻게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을 수 있겠습니까? 믿음은 나의 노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사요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어야만 가능합니다. 우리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내 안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살아있는 믿음을 더해달라고 간구해야만 합니다. 이제는 살아있는 믿음을 소유함으로 능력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우리는 주님께서 주신 권능을 회복해야만 합니다. 본문 십팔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꾸짖으시니 귀신이 나가고 아이가 그때부터 나으니라. 귀신을 쫓아내는 권능이 예수님께만 있었을까요? 마태복음 십 장 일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그의 열두 제자를 부르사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시리라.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들을 부르신 목적은 그들을 사도로 세워서 세상으로 파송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따라서 주님께서는 제자들을 세상으로 보내시기 전에 하늘의 신령한 은사로 무장시켜 주셨습니다. 하지만 제자들은 귀신 들린 이 아이를 고치는 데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그러자 지켜보던 서기관들과 구경꾼들은 비난하며 조롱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파송하실 때 성경 공부나 제자 훈련 방법을 가르치지 않으셨습니다. 제 주님께서는 어디에서도 프로그램을 가르친 일이 없습니다.
신앙생활은 영적인 전쟁이기 때문에 귀신을 쫓아내고 세상을 다스리며 정복할 수 있는 권세를 먼저 주셨습니다. 더구나 제자들은 주님께서 하시는 표적과 이적을 수도 없이 목격했습니다. 하지만 능력이라고 하는 것은 흉내만 내는 것으로는 불가능합니다. 사도행전 십구 장 십일 절 이하에는 매우 흥미있는 기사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바울 사도의 손으로 놀라운 능력을 행하게 했습니다. 심지어 앞치마나 손수건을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어 놓으면 병이 낫고 악귀가 물러났습니다. 마술사들 가운데 바울 사도의 사역을 눈여겨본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귀신을 쫓아내고 병든 자들을 낫게 하는 바울 사도의 능력이 참으로 놀라웠습니다. 그래서 도대체 저 바울이 어떤 주문을 외우기에 저렇게 병도 낫게 하고 악한 귀신들을 쫓아내는가? 유심히 살펴보니까 매번 무엇인가 주문 같은 것을 외쳤습니다. 그들은 한 가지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귀신은 나가라. 바로 이 주문 때문에 악한 귀신들이 쫓겨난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마술사들 중에 몇 사람이 바울 사도를 흉내내기 시작했습니다. 그들 중에 스게와라는 유대 제사장의 일곱 아들들도 있었습니다. 이 사람들도 마, 다른 마술사들처럼 바울 사도를 흉내내면서 귀신에게 나가라고 명령했습니다. 그런데 귀신이 나가기는커녕 오히려 이렇게 대꾸했습니다. 내가 예수도 바울도 알거니와 너희는 누구냐? 분명히 바울 사도가 하는 것을 보고 그대로 흉내냈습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명령했지만 악한 귀신은 나가지 않았고 도리어 달려들어 공격해왔습니다. 결국 스게와의 일곱 아들들은 귀신에게 정신없이 얻어맞았고 입고 있던 겉옷마저 다 찢기고 빼앗긴 채 도망쳐버렸습니다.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아는데 너는 누구냐? 오늘 우리에게도 던져지는 질문은 아닐까요? 성도라고 말하지만 예수를 닮지 않은 너는 도대체 누구냐? 하나님의 자녀라고 말하시면서도 보혈의 능력도 복음의 능력도 알지 못하는 너는 도대체 누구냐?
오늘 우리는 진지하게 질문해 보아야만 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하늘의 권세와 능력이 나에게 있는가? 나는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사람인가? 아니면 여전히 구경꾼들 가운데 속해 있는가? 나의 주인은 하나님이신가? 아니면 여전히 내가 주인인가? 우리도 주님을 의지하지 않으면 대적들의 조롱거리가 되고 맙니다. 주님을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이 주님의 가르침입니다. 따라서 주님을 의지해야만 능력 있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이제는 우리에게 주신 말씀에 의지하여 당당하게 선포할 수 있어 있어야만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질병은 떠나갈지어다. 나를 괴롭히고 나를 고통스럽게 하는 악한 귀신아, 더러운 귀신아, 나가라. 교회의 본질과 교회의 능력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에 있습니다. 그분의 이름이 우리의 구원이요, 그분의 이름이 우리의 능력입니다. 주님께서 주신 권능을 회복함으로 대적들을 누르고 승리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우리는 믿음의 생명력을 회복해야만 합니다. 본문 십구 절로부터 이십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때에 제자들이 조용히 예수께 나와 이르되 우리는 어찌하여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귀신을 쫓아내는데 실패한 제자들이 예수님께 조용히 나와서 물었습니다. 우리는 어찌하여 쫓아내지 못했나이까? 이것은 제자들의 문제만이 아니라 오늘 우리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왜 우리는 이런 능력을 행할 수 없습니까? 왜 우리는 정결하고 거룩한 삶을 살 수 없습니까? 주님께서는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어서 만일 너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으면 이 산을 여기서 저기로 옮기라 하여도 옮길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겨자씨와 산은 믿음의 능력을 설명하기 위해 동원되어진 소재들입니다. 성지에 가면 겨자씨를 담아서 기념품으로 팔기도 하는데 그 씨앗이 정말 작습니다. 하지만 그 작은 씨앗 안에 생명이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환경적인 조건만 맞으면 자라고 또 자라서 새가 날아들고 집을 지을 수 있을 만큼 큰 나무가 됩니다. 교회 마당에 작은 화단에 계절마다 온갖 꽃들이 다 피어납니다. 이제는 도대체 몇 가지 종류나 있는지 그 수도 셀 수 없을 정도로 그렇게 많아졌습니다. 몇 해 전에 시골에서 끈끈이 대나물 꽃을 한 포기 옮겨다가 심어놓았습니다. 그런데 꽃이 참 예뻐요. 지금 저기도 지금 이따가 나가서 한번 보세요. 꽃이 얼마나 예쁜가? 꽃이 예쁜데 번식력이 너무 강해서 이거 그대로 놔두면 이거 다 뒤덮게 생겨서 볼 때마다 다 뽑아버렸어요. 그런데 그 생명력이 얼마나 강한지 올해도 여지없이 화단에 피어서 그 화단에서 피었고, 또 더 놀라운 것은 분명히 앞에다 심었는데 어느 날부턴가는 저 길거리에 그리고 주방 앞에 거기에 피어서 보란듯이 자태를 뽐내고 있습니다. 정말 이게 생명력이 얼마나 강해, 강한지를 모르겠어요. 그런데 믿음에는 그보다 더 크고 더 큰 생명력이 있습니다. 믿음은 마치 태산도 옮길 수 있는 지렛대와 같습니다. 따라서 주님께서 말씀하신 가르침의 진실한 핵심은 너희에게 믿음이 크냐 작으냐가 아니라 너희 믿음 속에 생명력이 있느냐 없느냐에 달렸습니다. 너희 믿음이 살아있는 믿음이냐 아니면 죽었느냐에 관한 말씀입니다. 겨자씨 한 알만큼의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는 생명력 있는 믿음을 가리킵니다. 산은 사람만의 힘으로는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그런 장벽이나 난제를 상징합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생명력 있는 믿음만 있으면 어떤 장벽이나 어떤 고난을 할지라도 무너뜨릴 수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사실 우리에게는 산을, 산을 옮길 만한 힘이나 능력이 없습니다. 하지만 내가 믿고 의지하는 전능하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은 산을 지으실 수도 있는 분이시요 그 산을 소멸시킬 수도 있는 분이십니다. 우리는 그분 안에 있을 때 능력 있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모든 문제를 해결하고 악한 영과 싸워 이길 수 있는 비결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믿음의 확신, 믿음의 생명력이 없으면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께로 돌아가 믿음의 생명력을 회복하기만 하면 놀라운 능력을 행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복음의 생명력, 믿음의 생명력을 회복함으로 능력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가면서 이런저런 문제를 만날 때마다 질문하게 됩니다. 나는 왜 이렇게 안 됩니까? 나는 왜 하는 것마다 이렇게 실패합니까? 나는 왜 못했습니까? 이 질문에 주님께서는 너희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 하여도 옮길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고 분명하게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본문 이십일 절에는 뭐라고 했습니까? 여러분 성경 보십시오. 뭐라고 했습니까? 없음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십일 절에 대한 난해주를 보면 기도와 금식이 아니면 이런 유가 나가지 아니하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기도하는 일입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권능이 나에게 임하는 통로가 됩니다. 만약 이십일 절을 내가 기록한다면, 그 없음란에 내가 기록할 수 있다면 여러분들은 무엇이라고 기도, 기록하고 싶습니까? 내가 생명력 있는 믿음과 기도로 권능의 사람이 되리라. 저는 이렇게 기록하고 싶습니다. 주님께서도 늘 기도하셨는데 우리야 말해서 무엇하겠습니까? 귀신을 쫓아내는 일은 영적인 싸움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야만 합니다. 제자들은 기도하지 않았고 자기들의 힘과 능력으로 쫓아내려고 하다가 실패했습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능력 있는 삶도 믿음의 역사도 없습니다. 기도가 흔들리면 믿음이 흔들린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우리가 기도하지 못하도록 하는 것이 사단의 전략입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내 힘과 내 능력으로 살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그 권능으로 살아갈 것인가를 결단해야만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우리에게 각양의 은사와 권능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능력 있는 삶을 살아가려면 우리의 믿음과 삶을 주장하시는 하나님의 손을 붙잡아야 합니다. 이제는 생명력 있는 믿음과 기도로 복음을 전파하고 권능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